안녕하세요. 이곳은 지하철 오 호선 광나루역 이 번 출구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숨은 전망 명소 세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번 출구 앞 횡단보도를 건너신 후 좌측으로 가시면 됩니다. 조금 올라가시면 멋진 건물이 나타나는데요. 광진 청소년센터입니다. 이 건물을 오른쪽으로 끼고 조금 더 가시면 한강이 보이실 겁니다. 한강 다리 위에 올라왔는데요. 길 건너 왼쪽 길은 자전거 전용 도로이고 오른쪽 길로 걸으시면 됩니다. 이 다리 이름은 광진교입니다. 광진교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철거되었다가 이천오 년도에 다시 건설된 한강의 작은 다리입니다. 한강 다리 중에 걸어서 건너기에 가장 좋은 다리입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광진교를 건너야 도착할 수 있습니다. 다리 중간쯤에 횡단보도가 있는데요. 여기서 꼭 건너가셔야 합니다. 인도를 좀 더 확장하는 공사를 하고 있네요. 곳곳에 멋진 전망대도 있고요. 다리 중간쯤 가시면 철제 조형물이 있는데요. 다리 한가운데 화장실이 있는 것도 참 신기하죠? 이 조형물 끝쪽에 보시면 광진교 팔 번가라는 작은 간판이 있는데요. 그냥 지나치기 쉽습니다. 작은 출입문을 찾아 들어가면 상상하지도 못한 구조물이 있는데요. 교각 아래쪽으로 유리로 만든 다리가 있네요. 이곳은 전 세계에 세 곳밖에 없다는 교각 하부 전망대입니다. 이 다리를 자주 지나가시는 분들도 잘 몰랐다고 하네요. 한쪽은 카페, 다른 한쪽은 공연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리 아래쪽에 매달려 있는 구조인데요. 아이디어가 참 멋지죠? 다리 아래에 매달려 있다 보니 가리는 것 없이 삼백육십 도 시원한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한강 한가운데서 이런 경치를 볼 수 있는 곳은 이곳이 유일합니다. 이곳은 공연장인데요. 매주 금요일, 토요일에 각종 음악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정말 낭만적이겠는데요. 이곳의 운영시간은 오후 열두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이고 겨울에는 단축 운영합니다. 저녁에는 노을 명소로도 유명해서 일부러 시간을 맞춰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네요. 공연장 반대쪽에는 카페가 있는데요. 크기는 아담하지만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멋진 view를 자랑합니다. 푹신한 소파도 많아서 강을 보며 편하게 쉴 수 있겠네요. 곳곳에 의자와 테이블도 많았는데요. 특히 바닥이 투명한 유리라서 이 자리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한강이 너무 투명하게 잘 보여서 아찔하네요. 이곳은 간단한 음료와 주스도 판매를 하는데요. 다만 카드는 사용 불가능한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망원경도 있었는데요. 성능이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참, 선착순 체험 프로그램도 있었는데요. 지금은 아크릴 무드 등을 만들 수 있네요. 보드게임도 빌려서 할 수 있고요. 지역 주민들의 미술작품 전시도 수시로 하는 것 같습니다. 아기자기하네요. 이제 두 번째 장소로 가보실까요? 이곳은 지하철 동작역 일 번 출구입니다. 일 번 출구로 나와서 왼쪽으로 백 미터쯤 가시면 동작대교 다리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다리 위에 올라가시면 다리 입구 쪽에 특이한 건물이 있는데요. 한강공원 바로 위에 있습니다. 다리 건너편에도 똑같이 생긴 쌍둥이 건물이 있는데요. 반대편 건물을 가시려면 반대쪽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셔야 합니다. 이 건물의 이름은 동작 구름 카페입니다. 특이하게도 한강 다리 위에 버스 정류장도 있는데요. 사백십일 번이나 오백이 번이 정차를 합니다.
한강공원과도 직접 연결되어 있어서 자전거를 탈 때 자주 왔던 곳입니다. 다리 위에 공용주차장도 있는데요. 밤 아홉 시부터 오후 열두 시까지는 무료이고 그 외 시간은 오 분당 이백육십 원입니다. 요금제가 특이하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요. 삼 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음료와 커피, 주류도 판매를 하는데요. 전망대라서 가격은 살짝 더 비싼 편입니다. 아래층에서 위로 가면서 점점 넓어지는 구조인데요. 그래서 제일 아래층은 조금 좁습니다. 마치 비행기에서 바라보는 듯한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이 위층은 좀 더 넓죠? 여기에는 이 인용 의자도 있어서 커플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낮에도 전망이 좋지만 노을이 지고 밤이 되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데요. 제일 위층은 넓은 공연장으로도 이용됩니다. 노을이 질 때는 이쪽 방향이 가장 잘 보이고요. 루프탑도 있는데요. 인조잔디가 깔려 있어서 포토스팟으로 유명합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강공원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이곳까지 오시는 분도 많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장소로 가보실까요?
이곳은 수인분당선 서울숲역 삼 번 출구입니다. 삼 번 출구에서 쭉 직진하시면 바로 서울숲 입구인데요. 서울숲에 오시는 분들은 많지만 잘 모르는 명소가 있습니다. 삼 번 출구에서 큰 길을 따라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한강공원 쪽 표지판을 따라가시면 되고요. 큰 길에 수도박물관 표지가 나옵니다. 이곳이 수도박물관인데요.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세요. 수도박물관 입구에서 한강으로 가는 오른쪽 데크길이 나오는데요. 이 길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수도박물관이라는 곳은 대부분 생소하실 건데요. 사실 이곳은 백 년 전에 우리나라 최초의 정수장이 있던 곳입니다. 데크길을 따라가시면 엘리베이터가 보이실 겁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시면 주변 경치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긴 나무다리를 건너는데요. 올림픽대교 위를 걸어서 건널 수 있습니다. 이곳은 성수 구름다리입니다. 경치가 정말 시원하죠? 한강 자전거 도로와도 연결이 되어 있네요. 아마 저도 수십 번은 지나갔을 것 같은데 이런 곳이 있는지는 저도 몰랐네요. 정말 확 트인 한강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롯데타워와 남산타워를 동시에 보실 수 있습니다. 참, 아래층으로도 내려갈 수 있는데요. 그늘이 있는 계단이 있어서 좀 더 편하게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잘 알려지지 않은 한강의 다리 명소 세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첫 번째 광진교 가는 길은 지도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행 계획에 참고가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